여기는 예산군 어, 그 대형 슬로시티에 있는 의좋은 형제공원입니다. <laughs> 인형이 있어요. 의좋은 형제공원 지금 한겨울인데요. 자, 공원 맞은편에는 또 화장실, 친환경 화장실 있어요. 여기 지나가시는 분들이 화장실 <laughs> 많이 이용하죠. 저 건너편에 예당 편의점 있고요. 이렇게 딱 들어오면 저 멀리 보이는 곳이 옛날에 이 마을에 대형호장을 지나던 이승만 이순 형제가 살고 살았는데요. 저 위에는 형네 집이고 요 아래 바로 옆에는 아우네 이순 집이었어요. 이 두 분이 되게 굉장히 사이좋게 지내면서 서로 저 다리, 개방화 다리를 건너서 서로 오가면서 의좋게 지냈다고 하는데요. 원래 이 의좋은 형제공원은 복원한 거예요. 원래는 대형 저기 예당호가 생기기 전에 그곳에 큰 마을이 있었는데 그곳에서 살았다고 합니다. 자, 여기 보면 얘도 우리 조상들의 풍경이 있는데요. 옛날에 우리 어머님들이 오남매, 팔남매를 키우면서 낮에는 농사 짓고 아이들 식구들 어, 돌보고 시어머니도 모시고 저게 아이들 저녁 되면 저게 실을 짜는 기계를 물레를 하는데 실을 짜서 아이들 옷을 해입혔다고 하네요. 우리 옛 어머니들이 굉장히 부지런하게 살았죠. 요렇게 여기 뭐 망태기가 집신도 보이고요. 여기는 옛날 우리 부엌인데요. 농기구가 이렇게 보관되어 있어요. 자, 저기 맷돌도 보이고 가마솥도 보이죠. 이 가마솥에는 이렇게 불을 때 해놓은 이 아궁이가 있어요. 여기 이 아궁이에 불을 지피면 가마솥에 밥도 해먹고 난방도 했죠. 옛날에 나무 떼다가 한번 열어볼게요. 아이고, 무슨 소리다. 여기서 옛날에 누룽지도 끓여 먹고 고구마도 삶아 먹고 밥도 했죠. 여기가 부뚜막이라 그래요. 부뚜막에는 상도 있고 노새 그릇, 우리나라 이 전통 노새 그릇도 있네요. 이 노새는 이게 독이 닿으면 색깔이 변한다고 해요. 옛날에 제사 때 되면 노새 많이 닦았죠, 집으로. 자, 이 바구니도 걸려 있어요. 자, 이렇게 박도 있고 노새 그릇, 이렇게 절구도 있어요. 절구. 옛날에 절구에 이게 막 쌀도 찍고 곡식을 빻던 절구, 저기 채도 있고 수수빗자루. 이 동네 마을에 또 수수빗자루 만드는 그 공인들이 있죠. 이게 매주 <laughs> 만들어 놓는 풍경. 자, 나가 보겠습니다. 장독대 요 뒤에 보니까 뭐 옛날에 농기구가 있네요. 아이고, 이거는 뭐, 뭐, 뭐 이게 잘라놓은 거, 날 뭐, 그거, 이거는, 이거는 탈곡기예요. 옛날에 우리 어릴 때도 이런 탈곡기가 있었는데, 여기 요 뒤에 저쪽이 앞인데, 이, 참 이거를 밟으면, 어, 이 기름칠해서 밟으면 여기다 이제 벼를 넣으면 벼가 훑어져요. 네.
참 옛날 고향 추억을 많이 떠올리는 물건들이네요. 아이고, 구루마에 저기 저기 아이들이 구루마 타고 가네요. 소자, 소가 끄는 구루마. 아이고, 이거는 뭐냐 하면 이게 그 저 우리나라 연자방아라고 하네요. 연자방아. 연자방아는 곡식을 빻는 방아의 한 가지입니다. 연자매라고도 하고요. 발동기가 없던 옛날에 말이나 소의 힘을 이용해서 한꺼번에 많은 곡식을 찢거나 빻는 데 사용했다고 해요. 둥글고 판판한 돌판 위에 작고 둥근 돌을 옆으로 세워 얹어서 말이나 소가 끌어서 돌리도록 되어 있어요. 옛날에는 마을마다 연자방아를 갖춰놓고 공도롱으로 사용했다고 합니다. 지금은 거의 볼 수가 없어요. 자, 저기 보면 황새 인형이 있네요. 황새는 예산군의 또 대표적인 천연기념물이죠. 천연기념물 백구십구 황새. 아, 여기에서 한 십 분 정도 가면 강시 한 한우타운이 있고요. 강시의 한, 황새 마을이 있어요. 실제로 황새를 볼 수가 있는 곳입니다. 자, 여기는 사라져간 우리나라의 전통 풍습, 농부가 소의 명예를 올리고 이렇게 밭을 가는 풍경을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자, 우리 어, 이승만 이순 형제 중 형의 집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초가집이 있네요. 자, 이 앞에 지게를 지고 앉아있는 농부가 보이는데요. 이 지게, 지게는 짐을 얹어 어깨와 등에 메고 나르는 데 사용하는 연장이에요. 이건 우리나라에만 있고요. 가지가 위로 잘 뻗은 소나무나 삼나무를 반으로 잘라 두 짝의 몸통으로 했죠. 이를 비스듬히 세우고 그 사이를 밤나무나 박달나무로 된 네 개의 새장을 박은 다음 새장이 빠지지 않게 탱개를 털어 단단히 고정했어요. 두 번째 새장과 아래 새, 새장 사이에는 집으로 엮은 덩태를 붙이고 어깨 매는 멜빵은 위쪽은 밀, 밀빵 세제에 매고 아래쪽 몸통 중간에 목발에 맸다고 합니다. 여기다가 이제 볏단이나 보리탄과 같은 부피가 큰 물건을 나를 때 쇠고 자리에 작대기를 덧붙여 씁니다. 자, 이렇게 치고 다니는 모습이죠. 아이고, 저기 개, 강아지 개 인형도 있고 집도 있네요. 자, 여기 보니까 이승만 형의 집에서 어르신들이 모여서 식사를 하고 있네요. 어, 옛날 그 식단이에요. 옛날에는 부모님께 이게, 이게 맛있는 음식을 차려서 대접하는 게 효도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동네 어르신들이나 집안 어르신들을 모셔놓고 이렇게 음식을 대접했다고 하네요. 우리나라 전통 음식을 이렇게 지원해 놨습니다. 아유, 옛날에는 밥그릇도 컸어요.
음, 포토존 즐거운 식사. 신발을 벗고 들어오세요. 여기는 부엌. 부엌에 어머니가 밥하는 모습 이네요. 이승만, 이순 형제의 행적에 보면 우리에게 의좋은 형제 이야기로 잘 알려진 저 이승만과 어, 이순 형제는 부모님에 대한 깊은 효행과 형제 간의 우애로 어, 역사 속에 기록된 실존 인물입니다. 이승만 형제의 효행은 여러 옛 문헌에서 볼 수 있는데 그중 세종실록의 기록에 보면 아래와 같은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어요. 대흥호장 이승만은 그 아우 순과 더불어 부모를 잘 섬겨 마음을 다해 맛있는 음식으로 봉양하고 어, 매양 봄 가을에는 술과 음식을 갖추어 부모의 아끼는 친구들을 모시고 잔치를 베풀어 그 마음을 기쁘시게 하였습니다. 부모님이 돌아가신 후에는 형은 어머니의 무덤을 지키고 아우는 아버지의 무덤을 지켰어요. 이러한 이승만 형제의 효행은 전통윤리의 대표적인 사례를 모아 그림으로 정리한 조선시대의 자료인 동국 삼강 행실도에서도 잘 묘사되어 있어요. 이러한 효행과 함께 이승만 형제는 예전 초등학교 교과서에도 실렸던 유명한 일화로 형제간의 우애를 상징하는 대표적인 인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옛날 한 마을에 형제간의 우애가 매우 좋고 부모에게 효성이 지극한 형제가 살았는데요. 동생이 후에 결혼을 해야 하여 따로 살고 농사도 따로 짓게 되었어요. 어느덧 가을이 되자 어, 벼를, 벼를 추수한 형제는 형은 아우가 새로 살림을 꾸려서 나갔으니 더 많은 벼가 필요할 것이라 생각했고, 동생은 형이 조상의 제사를 모시니 벼라도 더 가져다 줘야겠다고 생각했어요. 형에게 벼숨을 준다 해도 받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한 동생은 밤에 몰래 형 몰래 벼한숨을 형의 집에다가 이렇게 어, 두고 형 역시 동생이 벼숨을 받지 않을 것이라 생각해 밤에 아우네 집에 벼한숨을 몰래 두고 옵니다. 분명 벼숨을 가져다 두었는데도 자신의 벼가 줄어들지 않아 이상했던 형제는 매일 밤 서로의 집으로 벼숨을 가져다 두게 되죠. 그러던 어느 날 밝은 밤, 달 밝은 밤에 형제는 서로가 매일 다니던 다리 위에서 우연히 만나게 되어 그때여서야 비로소 벼숨이 줄어들지 않는 이유를 알게 되어 서로 얼싸안고 눈물을 흘렸다고 합니다. 이처럼 부모님에 대한 깊은 효행과 형제간의 아름다운 우애를 나누었던 이승만과 이순 형제는 오늘까지도 가족 간의 따뜻한 사랑의 소중함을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이게 좋은 글이 있네요. 화기자, 화기자 생군자태 춘광선도 길인가. 온한 기운이 있는 집은 군자의 집이고 봄볕이 먼저 드는 집은 살기 좋은 집이다 라는 글귀가 있네요. 저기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이곳 공연장이에요. 축제 때 이곳에서 공연도 합니다.
음, 여기 이렇게 오솔길을 만들어 놔서 걸어 다니면 좋아요. 저 왼쪽에는 봉수산이 있고요. 뭐 가끔 여기 행사 때는, 행사나 축제 때는 여기 각설이 공연도 하고 여기 앉아서 구경하죠. 이 마당놀이 이런 거. 그리고 제 앞에 보이는 이곳이 바로 오일장이 서는 곳입니다. 대흥에 음, 토요일 날 한 달에 한 번 정도 여기 장이 서는데요. 이 지역 농, 지역 농산물을 뭐 곡류, 채소, 과일 등을 이게 파는 풍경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한겨울이라 이게 장이 안 서는데요. 이제 따뜻해지면 한 달에 한 번 토요일 날 장사를 합니다. 이렇게 집으로 엮어놨죠. 이렇게 원두막도 있고요. 그리고 매년 가을에 시월 달에 이곳에 또 의좋은 형제 축제가 열리죠. 그때 이곳에 또 상설시장이 있습니다. 아, 여기는 저 마저 보이는 곳에 봉수산이 있고 또 저 앞에 마을 앞에 예당호가 있어요. 그래서 풍광이 참 좋습니다. 이 슬로시티로 지정된 이유도 이게 자연 생태계가 잘 보존되어 있고 또 우리 문화유산이 잘 보존되어 있어서 어, 이렇게 지정된 이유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자연 생태계와 문화유산을 지키려는 이 주민들의 공동체의식을 보고 선정되었다고 합니다. 여기는 비석거리라고 하는데요. 아, 이 비석은 원래 예당 저수지 축조로 수몰되는 지역에 있던 비석들을 옮겨놓은 곳이에요. 율곡 이의 친구로 개혁 주장을 폈던 대흥 현감 유몽학 선정비가 천오백칠십팔 년에 세워져 가장 오래되었고요. 이 앞에, 제일 앞에 있는 비석입니다. 충청도 암행어사로 이름을 떨친 건념, 대동법 확장 시행에 노력한 영의정 김육영세불망비 등 비석을 통해서 조선시대 지방관으로 부임했던 인물들이 남긴 대흥의 역사를 알 수 있습니다. 특히 동학농민군 탄압에 앞장섰던 인물과 천구백사 년 일제가 조선의 항무지 개척권을 오십 년간 양도하도록 강요하자 이를 반대 상소하고 규탄선언서를 발표했던 이근하 선생, 영세불망비 등은 지역사는 물론 근현대사를 살펴볼 수 있는 소중한 비석들이라고 합니다. 자, 요 제일 앞에 있는 유몽학 선정비가 천오백칠십팔 년에 세워져서 가장 오래된 비석이라고 하는데요. 여기 앞에 보면 글귀가 있습니다.
현감 유모강 선정비 건립연도 천오백칠십팔 년 칠월 유모강이 대흥 현감으로 제작할, 재직할 때 백성들의 고충을 덜어주는 선정을 베풀어 이를 기리기 위해 선정비를 세웠다고 합니다. 아, 여기서 이게 쭉 올라가면 저기 그 대흥동은 있어요. 옛 고, 고을 관아 관청인데요. 어, 그곳에서 이렇게 계셨던 분입니다. 현감 유모강 선정비 천오백칠십팔 년 굉장히 오래됐죠. 현감 근염 선정비가 있고, 세 번째 대동법 실시를 주장했던 영의정, 이렇게 영의정 김공영세 불망비입니다. 자, 대동법 실시를 주장하신 분이죠. 어, 이분이 이제 이쪽에 와서 또 일을 하셨기 때문에 이 기념비를 세워드렸고요. 여기는 쭉 이제 비석이 있는데요. 좀 비바람이 많이 마모됐어요. 저 밑에까지 근현대의 사람까지 지금 이어집니다. 대흥 면장님 비석도 여기 세워져 있어요. 자, 아, 여기서 또 올라가면요. 또 의좋은 형제공원 외에 우리가 볼 수 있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저기 길 비석거리 맞은편에 있는 저 집은 어, 의원댁이에요. 저기가 옛날 병원이었다고 하네요. 지금 의원님 사모님이 구십육, 일곱으로 살아계시다고 합니다. 자, 자, 여기 관광지도 안내가 있네요. 슬로시티 예산. 자, 여기 예당호 주변 관광지가 소개되어 있고요. 또 예산 십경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예산 십경, 일 경은 수덕사, 이 경은 충의사, 삼 경은 추사고택, 사 경은 임정성, 오 경은 어, 예당호, 육 경은 삽교평야, 칠 경은 가야산, 팔 경은 예산사과, 구 경은 예산 황새공원, 십 경은 덕산 온천이에요. 자, 예산 팔미, 예산 소갈비, 예당 붕어찜, 예당 민물어죽, 삽다리 곱창, 수덕사 산채정식, 예산 장터국밥, 예산국수, 강시 한우라고 합니다. 자, 이 예산에 오면 가볼 만한 곳이 있어요. 그리고 예당호 출렁다리 음악분수가 있고요. 예당호 출렁다리 음악분수 야간이 또 화려하고 멋지죠. 또 예당호 노린 호수길이 이렇게 있고요. 노린 꼬부랑길 있습니다. 다시 가까이 보겠습니다. 예당호 출렁다리 음악분수, 예당호 출렁다리 음악분수 야간, 예당호 노린 호수길, 노린 꼬부랑길 이렇게 있어요. 음. 여기 예산 십경을 자세히 살펴보면요. 수덕사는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목조 건물인 국보 제사십구 호가 있죠.